질 안에 어떤 제품을 넣는 거를 굉장히 선호하지 않는 제가 이런 것들을 소개하게 되기까지는 이 제품이 갖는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재료 자체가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사용됐던 재료니까 여러분들한테 추천해서 큰 문제가 없으리라고 생각하고, 이런 비용을 공개하는 게 좀 이상하긴 하지만 시술 방법, 재료를 쓰는 거 외에 의사가 하는 일이 거의 없어요. 질강에 tunneling을 하고 이 제품을 넣고, 지난번에 제가 시술해 보니까 국소마취 가능하고요. 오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환자분들이 불편해하면 재울 수도 있지만 그럴 필요가 전혀 없고, 비용을 그렇게 과하게 어려운 기술, 우리가 전통적인 수술처럼 그렇게 마취도 해야 되고 다양한 수술 기구가 사용되고 의사의 개인의 하이 테크놀로지가 필요한 그런 게 아니라면 시술 비용이 그렇게 비쌀 필요가 없습니다. 재료대도 좀 더 떨어져야 되는 게 맞고요. 음, 이건 일정 기간 저희 병원에서 과거에 시술했는데 이러한 목적으로 하는 분에 대해서는 파격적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재료대에 그냥 조금 들어가는 비용을 합쳐서 환자분들에게 제공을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너무 시술 방법이 간단하다 보니까 수술할 줄 모르는 선생님들이 아마 덤벼들 것 같아요. 나도 하고 너도 하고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그래서 큰 부작용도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시술을 하면서 다른 추가 시술이 굳이 필요하냐? 질강 이완이 심한 분은 그걸 먼저 고치거나 같이 시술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 외에는 특별한 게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저는 최소한 일주일 정도 구멍이 두 군데는 들어가야 되니까 질 안쪽으로 넣기 위해서는 양측에 보통 두 개, 네 시, 여섯 시 방향, 세 개, 또 가운데 다섯 시 방향, 조금 더 하면 네 개 이렇게 넣을 수 있겠지만 한 일 센티미터 정도의 절개선이 있고 이 제품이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만들어 놓고, 넣은 다음에 겉에 꿰매주고 그 실이 녹는데 한 칠 일 뽑는다고 보면 뭐 칠 일에서 십 일 그 정도 후에는 아마 잠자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시술을 해보니까 불편해하지 않아요. 전혀 뭐 아프지도 않은 것 같고, 예방적으로 걱정돼서 쓰는 항생제 조금 쓰면 될 것 같고, 환자분이 일상생활이나 또는 사회활동을 하는 데는 수술 당일도 가능할 정도로 비교적 간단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장기적인 합병증이나 부작용에 대해서는 그 어느 누구도 지금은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대신에 이 재료에 대한 경험을 놓고 말했을 때는 특별히 문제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몇 개나 넣으면 좋겠느냐? 질필러를 제대로 넣는 선생님들 일반적으로 한 사 씨씨 두 군데, 그러면 뭐 이 씨씨씩 넣게 되면은 네 개, 팔 씨씨, 이것도 의사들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필요 이상으로 많이 넣을 필요도 없고요. 그렇게 필요 이상으로 많이 넣어야 되는 거는 아까 말한 질 축소 선행 수술이 선행이 돼야죠. 쉽다고 그냥 쉬운 것만 선택해서 특별히 효과가 없다면 잘못된 의사의 권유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질 주름으로 활용을 한다면 최소 두 개, 많으면 한 네 개 정도가 어떨까. 앞으로 저도 많이 해보면 결과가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수술 후에 아까 말했듯이 특히 주의할 사항은 특별히 없습니다. 일주일은 지나면 환자 상태에 따라서 결정을 해드리면 될 것 같고, 수술 후에 조금 빨리 잠자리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생활에 제약은 없을 거고, 상처 구멍난 두 곳이 완전히 봉합 이루어졌다고 할 때까지만 대중탕이라든지 이런 거 이용하는 거 조금 조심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총평을 말씀드리면 질 안에 어떤 제품을 넣는 거를 굉장히 선호하지 않는 제가 이런 것들을 소개하게 되기까지는 이 제품이 갖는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대상자들이 광범위하게 많고 이 재료 자체가 디자인은 달라졌지만 재료 자체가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사용됐던 재료니까 여러분들한테 추천해서 큰 문제가 없으리라고 생각하고, 단점이라면은 조금 비용이 재료대가 워낙 비싸서 좀 과하게 매겨진 것 같고 아마도 좀, 좀 내려가겠죠. 그러면 시술자도 그렇게 전문성이 있거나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이 하지 않아도 간단히 할 수 있고 특별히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질축소의 개념, 주사를 놓는 개념으로 했어요. 첫 번째 시도 방법으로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중에 굳이 수술 받아야 될 필요가 없다, 또는 수술하고 싶지만 내가 좀 대상이 아니다, 너무 아플까 봐 무섭다, 수술 후에 부작용이 걱정된다, 긴 회복 기간으로 남편의 동의가 좀 어려울 것 같다 하는 분들은 한 번쯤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이거를 대단히 많이 한 것처럼 떠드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 이게 소개된 지가 그렇게 얼마 되지 않았어요. 지금 모두 다 이제 막 시작하는 입장인데 결과는 좀, 좀 보면서 의사가 책임질 수 있는 범위라고 생각을 한다면 한 번쯤 상의해서 시술 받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당분간 이거를 좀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특별한 방법을 좀 동원해서 저도 좀 케이스를 늘려보고 볼 생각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상담하시고 대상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